피를 거의 십억에서 십이억까지도 주고 산 사람들이 있어요. 후회들 많이 해요. 엘에이치가 공약할 때 그건 완전히 뻥이다. 어떻게 재개발 지역에 현대백화점 부지가 어딨어. 들어올 부지가 어딨냐고 재개발 지역에.
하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다. 어, 근데 관에서 안 해주는 걸 우리가 어쩌겠느냐. 신의 수주 따기 위한 사기 아니야?
괜히 한남 수주전이 정치판보다 난리다 이런 얘기 나온 게 아닙니다. 오늘 요이땅에서는 한남 뉴타운 다시 찾아왔습니다. 한남 뉴타운 중에서도 사업 속도 가장 빠른 이, 삼 구역 오늘 한번 돌아볼 건데요. 이 두 곳에서 요즘 뻥공약 논란이 나오고 있습니다.
뻥이요?
아, 된다며! 다 된다며! 다 된다고 시공사 선정할 때는 약속을 했는데 이게 공수표였다라는 논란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삼 구역 한번 돌아보면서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구역은 좀 어떤 곳이에요?
여기가 용산구 보광동 일대인데요. 여기는 비교적 역세권입니다. 이 육 호선 이태원역에서 굉장히 가깝거든요, 이 일대가. 그래서 실제로 여기 와보니까 지금 외국인 분들도 많이 눈에 띄고 외국 음식점도 굉장히 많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완성되면 서른한 개 동 그리고 한 천오백 가구 규모 정도로 지어집니다. 그렇게 한남뉴타운에서 아주 큰 규모는 아니에요.
비교적 좀 작네요.
그쵸. 이 한남뉴타운 중에서는 이 구역 규모가 가장 작습니다. 그리고 평당 공사비도 다른 곳과 비교해서는 약간 또 저렴한 편이에요. 칠백칠십만 원 정도로 산정이 됐습니다.
그럼 여기는 어떤 뻥 공약이 있었나요?
하, 여기 뻥공약 머리가 이제 아픕니다. 여기가 이제 높이 지어버리면 뒤에 남산 경관이 가려진다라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서울시가 최고 이제 구십 미터 이상으로는 못 짓게끔 이제 고도 제한을 걸어놨는데 대우건설이 수주전을 하면서 우리가 백십팔 미터까지 올려줄게. 그러면 십사 층에서 이십일 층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뭐 제가 봐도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인 제안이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걸 내세우면서 결국 대우건설이 따갔거든요. 근데 문제는 서울시랑 용산구에서 지금 인허가를 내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그래? 우리가 못하면 우리 잘라. 잘라도 돼. 완전 이게 너무 멋있게 나온 거지. 근데 이제 뻥공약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건 이게 사실상 서울시랑 용산구가 허가를 내주지 않으면 백십팔 미터로 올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운명의 날이 팔월이거든요. 그때까지 못 올리면 정말 뻥공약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그걸 공수표라고 얘기하겠어요? 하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다. 어, 근데 관에서 안 해주는 걸 우리가 어쩌겠느냐. 이렇게 나오겠지. 애시당초부터 제안서를 갖고 들어온 자체가 잘못인데. 그죠. 제안서 안 될 거를 갖고 들어와놓고 자기는 최선을 다했다? 근데 관청에서 안 해준다. 말이 안 되는 거거든, 그건. 음. 신의 수주 따기 위한 사기 아니야?
오세훈 시장을 믿고 한 거죠. 근데 이렇게 나올 줄 몰랐지.
제가 볼 때는 롯데캠 나쁘지 않았어요. 절대적으로 안 나빴어요. 조합원들이 현실성이 있다라기보다는 자기 희망들을 긁어주는 시공사를 선택한 거죠. 피를 거의 십억에서 십이억까지도 주고 산 사람들이 있어요. 후회들 많이 해요.
아, 여기 삼 구역 왔는데 어, 사업 속도 가장 빠른 곳이라고 하고 막 이주율이 팔십오 퍼센트라고 해서 저희도 와봤는데 어, 진짜 많이 했다. 그죠? 빈 차 있는 곳이 없어. 다 이렇게 막 비어있는 상태고 출입금지 안내문도 붙어 있고요. 그리고 <laughs> 냄새가 좀 나요. 지금 쓰레기들이 밖에 나와 있어가지고 이렇게 곳곳에 이 폐기물이 많이 놓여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넓은 사업지에서 이렇게 빠른 이주율 자랑하는 것도 좀 신기한 일이긴 하죠.
근데 여기도 뭔가 머리가 아픈 일이 있잖아요.
하, 머리 아프죠. 여기 삼 구역이 한남 뉴타운 안에서 가장 큰 부지입니다. 전체 한 삼십팔 제곱미터 정도가 되고요. 여기 최고 이십이 층으로 육천 가구 넘게 들어선 대규모 사업이에요. 그래서 총 사업비만 해도 칠조 원이 넘어요. 칠조 원.
엄청 크네요.
이거 수주하려고 얼마나 혈안이 돼 있었겠어요, 당시에. 공사비만 한 이조 원 정도가 됐을 텐데 이거 따내려고 수주전이 진짜 불꽃이 튀었습니다. 그때 이제 수주 의사를 밝혔던 게 지에스건설, 디엘이엔씨, 그리고 현대건설이었는데요.
그때 좀 과할 정도로 치열하지 않았나요?
맞아요. 막 지에스 검찰 조사 받고 막 그때 돈 돌리고 선물 돌리고 막 난리가 났었어요. 그래도 결국 승자는 현대건설이 따갔습니다. 그때 현대건설이 내건 게 바로 현대백화점 유치였어요. 뭐 다른 여러 금융주권에서의 혜택도 있었지만 우리가 우리 수주하면 현대백화점 세워줄게. 그래서 그때 막 윤영준 대표이사였죠. 그분이 삼 구역 주택을 사면서 어, 내 집이 여기 있으니까 나 겁나 잘해볼게. 이렇게 홍보.
아, 나도 조합원이다.
어, 나도 조합원이다 하면서 홍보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막 대표이사도 그러고 우리 집 앞에 현대백화점 세워준다는데 나 같아도 혹했겠다. 근데 문제는 이제 와서 말이 바뀐 거예요. 뭐 사실 사업 수주했을 때랑 오프라인 쇼핑 트렌드가 좀 바뀌기도 했고 이제 뭐 그렇다 보니까 백화점에 준하는 스트리트 상가 세워줄게 뭐 이런 식의 이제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조합원들은 뭐 뒤통수 맞은 뭐 느낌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 홍보했던 영상들에는 좀 어떻게 나왔었어요?
저도 그래서 다시 찾아봤거든요, 그 <laughs> 영상을. 근데 막 적극 추진, 적극 제안, 뭐 보광역 설치와 함께 뭐 어떻게 하겠다 이런 막 너무 아름다운 그림들을 펼쳐줬어.
근데 멘트들이 조금 애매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는 뭐 상황이 좀 달라지니까 백화점에 준하는 상가를 설치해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까지 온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와서 무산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소식 들으면은 좀 분노가 상당하시겠네요.
그렇죠. 괜히 한남 수주전이 정치판보다 난리다 이런 얘기 나온 게 아닙니다. 최근 상황이 좀 어떤지도 궁금해요. 뭐 조합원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고 있는지, 얘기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도 궁금하니까 한번 직접 가서 얘기 들어볼게요.
아, 아니 교통 영향 평가를 받아야 되는데 도로법이 안 돼.
근데 그때 왜 뽑아준 거예요? 안 될 걸 알면서도.
될 줄 알았죠. 모르니까 조합원들. 근데 사구역에 지금 현대가 들어와 있는데 사구역에서 이제 받으려면 백화점이 안 된다고 또 안 되거든. 또 말을 또 바꿨어 지금. 추진하고 있다. 근데 사람들이 안 믿어. 중간에 한번 안 된다고 했거든요, 지네가. 다시 추진하고 있다. 누, 누가 믿냐고요. 안 믿지.
맨 처음 공약할 때 저거 완전히 뻥이다. 어떻게 재개발 지역이야. 현대백화점 부지가 어딨어. 들어올 부지가 어딨냐고 재개발 지역에.
여기는 공사비에서 이제 조금 지연될 거예요. 오 구역도 지금 구백십칠이면 나중에 천이백이에요. 근데 어차피 현 조합원들은 수긍을 안 해. 오백사십칠만 원의 계약인데 왜 우리가 이걸 주냐고 따지죠. 갑자기 한 사억 정도 추가 부담 생기면 하겠냐고요. 한 육 개월 늦어지면 일억 날아가는 거야, 일억씩. 일 년 늦어지면 한 이억씩 날아가면 그때 이제 정신 차려서 그냥 가자가 다 그래요. 그걸 알아, 건설사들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한남 뉴타운 뽀개기 드디어 끝났습니다. 뭐 한남 뉴타운 다 살펴본 결과 한강에, 남산에, 공원에 이 흔히 말하는 배산임수 지형까지 우리 돌아보면서 요이땅 하면서 좋다고 하는 입지 다 때려박은 느낌이었습니다.
언덕은 빼고요.
아, 그건 좀 힘들더라. <laughs> 그래서 뭐 백십팔 미터라든지 현대백화점이라든지 무리수 공약을 하면서도 이 사업 갖고 싶다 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조합원이라도 그렇게 멋있는 청사진을 제시하면 하, 머리랑 몸이랑 따로 놀면서도 믿고 싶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합 측에서는 뭐라고 하던가요?
그래서 삼 구역 조합 측에도 여쭤보니까 뭐 근데 어쨌든 약속은 약속이잖아. 되면 차라리 사실상 가장 좋은 거니까. 그래서 이제 이행해 달라고 현대 쪽에 공문을 보낸 상태라고 하시더라고요.
어찌 될지는 또 지켜봐야 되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뭐 실제로도 조합원분들한테 여쭤보니까 그래, 어차피 현실화되지 못한다면 그만한 걸 좀 줘라. 이런 식으로 좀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공사비 문제 있습니다. 이게 지금 삼 구역이 한 오백사십만 원대로 책정이 됐거든요. 근데 이 구역이 칠백칠십만 원대고 그리고 오 구역이 최근에 책정됐는데 거기가 구백십만 원대예요. 이 같은 뉴타운 사업장 안에서도 이렇게 가격 차이가 막 많이 발생하는 거죠. 그럼 당연히 지금 올라간 인상분이 있을 테니까 상향 평준화가 될 텐데 이 삼 구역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 분담금 어쩔 거야. 그리고 실제로 이 공사비 문제 때문에 사업 중단된 곳들이 있었잖아요. 뭐 둔촌주공이라든지 대조 일 구역이라든지 이런 데는 공사비 문제 겪으면서 완전 사업이 멈춰버렸었어요. 근데 멈춰버렸을 때 자금 여유가 있는 분들이라면 모르지만 막 프리미엄 엄청 세게 주고 들어오신 분들, 그런 분들 이제 뭐 이주비 대출도 받고 여러 금융 비용들이 발생한다고 생각했을 때 이거 버틸 여력이 충분히 있을까? 조금 어렵겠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물론 그래도 다 바뀌고 나면 좋아지겠죠.
그러니까 물론 바뀌고 나면 한남 뉴타운이잖아요. 황제 뉴타운이라는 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니고 천지개벽 소리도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되고 나면 뭐 삼 구역, 오 구역이 중요하겠어? 이 한남 뉴타운이라는 이 사업지 안에서 당연히 뭐 줄 맞추기가 어느 정도 될 거고 이 미래는 정말 빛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존버의 시간은 좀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 들었습니다.
공사를 하더니 물가가 오르잖아요. 현대는 공사를 중단해. 삼성은 공사를 해. 하면서 협상을 해. 대우는 오다가는 도망가버려. 우리 사람이 대우가 언제 도망가는지 보고 있어.